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11 제자에게 나타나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이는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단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지난해 11월 제가 소임하고 있는 본당에서는 매주 토요일마다 모든 교우분들과 사제 수도자가 함께 어울려 길거리로 가두선교를 나갔습니다. 본당 근처 길거리 곳곳에 부스를 차려놓고 그 앞을 지나가시는 행인분들에게 천주교를 알리는 팜플렛을 나누어 드리며 선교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런 선교 활동의 목적은 보통 세례를 받게 될 예비 신자를 모집하는 데에 있습니다. 천주교를 모르는 사람에게 가톨릭 교회에 대해 알려주고 참다운 신앙을 가져보는 것이 어떤지를 권유하는 것이죠. 많은 개신교회에서 이런 식의 선교 활동을 펼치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천주교회에서는 이 가두선교가 자주 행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이 활동은 사목자인 저에게도 또 제가 맡고 있는 본당의 교우분들께도 꽤나 낯선 것이었습니다. 분명히 이것은 공동체 구성원 모두에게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추운 날씨에도 열심히 선교 활동을 펼쳤지만 눈에 띄게 입교 희망자가 늘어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길거리에서 바로 입교 신청을 하신 굉장히 귀한 분도 있긴 했지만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 것에 비해서 예비 신자가 괄목할 만하게 늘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사제인 저는 분명히 가두선교가 어느 정도 결실을 거두었다고는 느꼈습니다.
바로 가두선교가 이루어진 직후 맞이한 이 대림 시기 동안 냉담을 풀고자 고해성사를 청하신 분들의 수가 작년 대림 시기에 비해 상당히 늘었기 때문이죠. 본당 공동체 전체가 참여했던 가두선교는 아무래도 천주교를 아예 모르는 사람들보다 세례를 받고 살아가지만 신앙생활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던 냉담 교우들의 마음을 더 많이 건드린 것 같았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성당에 나가고 있지 않았던 분들은 길거리를 지나다니다가 우연히 교우들을 마주쳤고 나도 저들처럼 다시 성당에 나가야겠다라는 마음을 품게 된 것이죠. 오늘은 성 바오로 사도의 회심 축일입니다. 독서인 사도행전에서 바오로 사도께서는 자신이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회심하여 그분을 따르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바오로를 회심하게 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자신이 박해하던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었던 강렬한 체험이었습니다. 길거리에서 가두선교를 하고 있는 교우들을 만난 냉담자분들도 그것이 꽤나 신선한 충격이자 체험으로 다가왔으리라 생각합니다. 추운 날씨 탓에 두 손을 주머니에 찔러놓고 나눠주는 홍보물을 굳이 받지 않았을지라도, 혹은 바로 그 주에 고해성사를 드리고 미사에 참례했을지라도 본당 공동체의 움직임은 그들의 마음을 다시 하느님께로 되돌리기 충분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회심은 냉담 교우들에게만 이루어진 일은 아니었습니다. 가두선교에 참여한 많은 교우분들도 민망함을 무릅쓰고 길거리에서 우리 교회를 알리면서 신선한 신앙 체험을 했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저부터도 그랬습니다. 난생 처음 수단을 입고 길거리에 나서 보기도 했고, 원피스를 입은 남자가 신기했는지 지나가는 차 안에서 제 사진을 찍어가는 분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홍보물을 나눠드리는 제 시선과 손길을 애써 외면하는 많은 분들도 보았습니다. 하지만 가두선교의 체험은 제가 세상 속에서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해보았고, 또 가톨릭 교회를 향한 혹은 종교 자체를 향한 세상 사람들의 인식이 어떠한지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일어났던 가두선교의 사건과 그 체험들은 자기 자신을 깨고서 용기를 내어 한 발짝 몸을 움직일 때 이루어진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자신의 회심을 위해서 또 우리 이웃들의 회심을 위해서 이제는 우리 모두가 움직여야 할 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회심을 이루는 가장 좋은 방법은 100마디의 말보다 단 한 번의 행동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 회심한 바오로 사도가 이룬 모범을 따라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느님께 용기를 청합시다. 그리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을 믿으며 세상 모든 일을 하느님께로 이끌어드릴 수 있도록 필요한 은총을 청하면 좋겠습니다.